냄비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곱창 원팩과 소스를 넣어줍니다. 화구에 불을 올려줍니다. 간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후추 적당량을 넣어줍니다. 참치액젓 두 스푼을 추가로 넣어줍니다. 전골이 끓으면 우동사리를 넣어줍니다. 우동면이 풀어지면 내용물을 그릇에 옮겨 담아줍니다. 떡사리와 만두사리를 올려줍니다. 양파채와 탕파를 올려줍니다. 깻잎을 푸짐하게 올려줍니다. 두부 네 조각을 사이드에 올려줍니다. 고춧가루, 후추, 들깨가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. 들깨가루는 팍팍 뿌려주세요.